지금부터 의뢰 내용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최근 토트리치에서 주민들이 납치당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 배후에는 악마의 힘이 담긴 루비아이라는 물건이 있었죠. 루비아이의 힘에 사로잡힌 아이시만 박사는 연구기지를 폐쇄하고 납치한 사람들을 대상으로 위험한 실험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 그 사악한 힘이 사용되지 않도록 부디 루비아이를 탈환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어이, 이쪽이야. 휴! 듣던 대로 분위기가 어마어마한걸. 장착했어? 자, 어서 성능을 시험해보라고. 어때? 꽤 쓸만하지 않아? 자, 어서 다녀오라고. 앞쪽에 터렛이 설치돼 있는데 위험해 보이니까 조심히 통과해.
겁도 없이 나의 기지에 발을 들였구나. <laughs> 완성이 얼마 남지 않았다. 너도, 너도.
하... 중앙 관제실 통로는 열쇠가 있어야 갈 수 있어. 오른쪽 실험실을 지나 동력 제어실로 가봐.
수상한 비커가 있다고? 젠장, 아이히만 박사가 생체 실험을 한다는 소문이 사실이었군. 관리하던 녀석이 열쇠를 갖고 있을 거야. 좀 더 앞으로 가보자고.
가만두지 않겠단 말이다.
골수 은퇴한 놈은 신체를 개조한 용병이야. 아무래도 그 녀석이 통로 열쇠를 가지고 있는 것 같아.
제법 용하다만 그만 죽어라!
조심해. 이제 곧 아이히만 박사의 연구실이야. 아무래도 아이히만 박사는... 어? 통신 상태가 이상한데? 이봐, 내 말 들리나? 이봐, 내 말 들리나?
나의 보물을 노리고 여기까지 온 거냐? <laughs> 그분이 세상을 바꿀 것이다. 나 아이히만의 연구가 세상을 바꿀 거란 말이야. <laughs> 알아들어 나의 소리. 알아들었으면 도망쳐봐.
이봐, 내 말 들리나? 들리면 공이라 로스트 하자. 뭐야? 이봐, 이제 들리는 거야? 하, 걱정했잖아. 정말 이상한 의뢰였네. 이제 복귀해. 오늘은 주점에서 한잔 하자고.
아이만 박사가 그런 짓을 했단 말이야?
아, 이번 의뢰는 뭔가 이상했어.
세상에, 사람들을 잡아간 게 바로 그자였다니.
토트리치에서 이런 일이 일어나다니.
아무리 돈이 좋다지만 두 번은 못할 일이로군. 잠입에 기계병사에. 뭐 어찌됐든 끝나서 다행이야.
동생을 찾으셨다고요? 어, 어디서... 말도 안 돼. 아니야. 죽었을 리 없어요. 죽었을 리가...
어머니가 어떻게 이런 짓을 할 수 있는 거죠?
게오르크가 의뢰인에게 보수를 받아올 거야.
벌써 임무를 마친 거야? 실력은 여전하군. 이제 의뢰인을 만나서 전달하러 가볼까? 이번 의뢰비는 아주 크니까 파비안이랑 마음껏 한잔하고 있으라고. 음, 아, 뭐야? 손이 왜 못대로? 예, 예, 예. 이게 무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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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젠장! 다들, 다들 도망쳐!
그곳에서 떨어지십시오. 이 힘은 고대의 강력한 마군 단장 중 하나인 일리아칸의 영혼입니다. 사람의 정신을 지배하는 힘을 가졌기 때문에 이 봉인함에 가두어 두었지만 그 힘이 너무 강력해서 이렇게 계속 피해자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루비아이에게 현혹당하지 않다니 강한 정신력을 가지셨군요.
응? 뭐야? 그 심각한 표정은? 게, 게오르크가? 마, 말도 안 돼! 그 사람이 왜?
마을 주변에 웬 기계들이?
자경단 사람들이 맡고 있다지만 광야에서 광야 지역에 이상한 놈이 나타났다던데?
아 참 귀찮은 고철덩이 놈들. 오랜만이군. 게오르크 이야기는 들었네. 하, 그런 일이 아르데타인에서 일어나다니. 기계들이 쏟아져 나온 것도 그 녀석 때문인가.
원래 사막 주변에 버려진 기계들이 종종 있긴 했습니다만 이번처럼 사람을 공격하는 건 처음 있는 일입니다.
망할 고철놈들.
힐라비스님께서 말씀하신 해결사님이시군요.
다른 쪽 생활은 어떤가요?
이번엔 쉽지 않을 거다. 진짜 씹어먹어주마.
좋았어. 사원 입구에서 보자고. 악마.
뭐야 이놈들은!
루비 아이를 빼앗아라!
으아, 어떻게 좀 해봐!
감히 일리아칸님의 부활을 방해하다니! 건방진, 추락하는 시간 속에 영원히 가둬주마!
아닌 것 같아. 멈추자! 젠장, 게으름이 저놈들 때문에. 어서 와! 다리만 건너면!
도망칠 수 있을 것 같으냐?
이건 너 뭐 하는 거야? 젠장, 알았어. 사람들을 불러올 테니 어떻게든 살아만 있으라고!
감히, 감히 군주님의 눈을 어디로 가져가려고 하시냐? 내 앞을 가로막다니. 좋다, 이놈 먼저 죽여주마.